복음을 믿으면 능력이 돼요.
일, 이, 삼 가족 모두 안녕!
반가워.
우리는 가정예배를 지키는 조이!
레오.
일, 이, 삼 특공대야 안녕!
특공대야, 안녕. 조이, 조이, 너 그 얘기 들었어?
응? 무슨 얘기?
우리 내일 놀이동산 간대.
놀이동산? 어? 난 들은 적 없는데 진짜?
응, 응. 방금 엄마가 너희 가족이랑 놀이동산 가기로 한다고 했어.
우와, 나 놀이동산 완전 가고 싶었는데. 놀이동산 가면 솜사탕도 먹고 범퍼카도 타고 귀여운 인형도 사고.
<laughs> 조이, 아, 뻥이야.
뭐? 뭐야, 레오. 진짜인 줄 알았잖아.
아, 아, 미안. 너가 이렇게 믿을 줄 몰랐지.
내가 널 얼마나 믿는데. 다신 장난으로라도 거짓말하지 마.
응, 다신 너한테 거짓말 안 할게.
응.
미안하니까 내가 진짜 좋은 소식 알려줄게.
응?
이건 전도사님한테 들은 거니까 진짜야.
진짜? 뭔데?
전도사님이 그러시는데, 아, 아 뭐였더라?
응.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능력을 주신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능력? 어떻게 받는 건데?
아, 뭘 믿어야 한다고 했는데? 미안, 다시 전도사님한테 물어봐야겠다. 함께 전도사님을 불러볼까?
이번엔 진짜 믿는다. 일, 이, 가정예배
삼, 출발!
일, 이, 삼 가족 여러분, 예쁘고 멋있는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봐요. 내가 복음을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가 무엇을 믿으면 능력이 될까요? 한 사람을 소개시켜 줄게요. 이 사람은 로마 장군 고넬료예요. 고넬료는 언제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도와주며 살았던 사람이에요. 어느 날 하나님은 그런 고넬료에게 천사를 보내어 하나님이 고넬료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신다는 것을 다 보셨다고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집으로 초대하라고 하셨어요. 고넬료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인을 보내어 베드로를 집으로 초대하기로 해요. 그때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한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베드로가 지붕 위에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동물들과 새들이 담긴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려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그것을 잡아 먹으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베드로는 율법에 먹지 말라고 적힌 깨끗하지 않은 것을 먹을 수 없다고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한 번 더, 또 한 번 더 말씀하셨어요. 세 번이나 말씀하셨지만 베드로는 그때마다 먹을 수 없다고 했어요. 그러자 그릇은 하늘로 다시 올라갔어요. 베드로는 이 환상이 무슨 뜻인지 몰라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찾아와 함께 가자고 했어요. 성령님은 베드로에게 이 사람들을 따라가라고 하셨어요. 고넬료의 집에 가자 많은 사람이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베드로가 들려주는 말씀을 듣기 위해서예요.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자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에게 성령님이 내려오셨어요. 베드로는 깜짝 놀랐어요. 지금까지 유대인들만 성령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나라 사람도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일이삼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복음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멋진 사람, 잘난 사람, 괜찮은 사람에게만 나의 자녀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능력을 주셨어요. 때문에 먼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할 거야. 저 사람은 착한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 같아 라는 내 생각이 아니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해요. 우리가 복음을 전했을 때 그 사람을 만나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모든 일, 이, 삼 가정 되기를 소망해요. 이 시간 마음 모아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복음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자녀가 된 우리 가정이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복음을 전하는 가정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레오, 이젠 기억하지?
음, 복음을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능력을 주셔.
맞아! 복음을 믿어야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또 복음을 전할 수 있어. 그럼 가족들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면 좋을지 이야기해볼까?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이야기해보는 거야.
그럼 지금부터 시작!
시작!
기다리고 기다리던
펀펀 타임!
오늘의 펀펀타임은 숨은 그림 찾기예요. 보기에 그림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찾아보세요.
눈 크게 뜨고 찾아보세요.
셋, 둘, 하나, 시작!
시작!
함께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정답 나와라! 얍!
나와라, 얍! 조이와 레오는 가정예배가 시작되는 날 돌아올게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 복음을 전하는 한 주간 보내고 다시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
안녕!